네, 오늘 성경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팔 절을 읽겠습니다. 그 지역의 목자들이 밤에 밖에서 자기 양떼를 지키더니 천사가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하더니, 십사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성탄절을 앞두고 다음 주가 성탄절입니다. 지금 교회력으로는 대강절이라는 그 기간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대강절은 성탄절 이전 그 사 주간 동안의 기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내려오다 또는 도래하다는 뜻의 Advent라는 그 단어를 쓰는 것이 바로 이 대강절입니다. 대강절의 의미는 예수께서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것을 밝히 전하는 기간입니다. 또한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기쁨과 간절함으로 우리 안에 모시는 기간, 우리 안에 주님을 모시는 기간이 바로 이 대강절의 의미고요. 또 오실 예수님을 온전함으로 기다리면서 참회하는 마음과 순종을 통해서 자신을 돌아보는 기간이 바로 이 사 주간의 대강절 기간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이 대강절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 안에 또 내 안에 모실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바뀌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시는 것, 주님께서 우리 마음을 채워주시는 것, 그 기쁨과 감격 가운데 기다리실 수 있는 이 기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구원의 예수, 또 십자가의 예수를 우리가 믿으려면 그 이전에 이 땅에 먼저 오신 예수, 그리고 성육신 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먼저 이해해야만 합니다.
성육신 하셨다는 것은 영원하신 그분이 유한한 우리 피조물의 육체를 입고 인간으로서 직접 이 땅 가운데 오신 사건입니다. 그것이 성육신 하신 거예요. 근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것보다 어찌 보면 더 믿기 어렵고 힘든 그런 신비입니다. 그런데 이 신비 중에 신비가 우리들 마음 가운데 믿어지는 복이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소원합니다. 이것이 믿어지는 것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그다음에 동정녀 마리아의 몸, 처녀의 몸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태어나셨다. 여러분, 이것은 믿기 힘든 것이 당연한 것입니다. 그 예전에 그 온누리 교회를 이제 하셨던 하용조 목사님이 이제 연예인 교회를 섬기실 때 연예인들과 함께 성경 공부를 한 적이 있답니다. 근데 이 성경 공부 시간에 하용조 목사님께서 동정녀 마리아 사건에 대해서 이제 가르쳤어요. 근데 가르치는데 그 중에 한 젊은 연예인이 손을 딱 들면서 질문을 하더랍니다. 목사님, 농담하지 마세요. 어떻게 처녀가 아기를 낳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 좋은 일 많으니까 다른 말씀 가르쳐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그때 하용조 목사님이 더 열정적으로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해서 더 이제 강의를 하고 설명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젊은 연예인이 계속해서 질문을 하고 이게 힘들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 공부 분위기가 어떻게 됐습니까? 굉장히 이상해졌겠죠? 근데 이상해질 때 그때 한 사람이 벌떡 일어나더니 그 젊은 연예인을 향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 사람이 누군가 하면 바로 코미디언 구봉서 장로님이에요. 구봉서 장로님이 딱 일어나서, 야, 이 녀석아, 남편인 요셉도 믿었는데 왜 네가 못 믿는 거야? 여러분, 가장 이해할 수 없고 가장 따져야 될 사람이 지금 누구예요, 지금? 요셉이잖아요. 남편 요셉이잖아요. 근데 남편 요셉도 믿었는데 네가 왜 못 믿느냐? 참 의미가 깊은 그런 <laughs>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낮아지는 것, 낮아지는 것은 아픔이자 고난입니다. 그래서 고난의 그 크기는 낮아짐의 이 크기와 비례한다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많이 낮아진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하늘 높은 보좌에서 이 땅으로 오셨습니다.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찬양받는 그 보좌의 자리에서 우리 사람과 똑같은 육체를 가지시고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여러분, 성육신은 예수님의 이 낮아짐의 고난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낮아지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할 때 우리는 십자가에서 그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우리가 예수님을 더 깊이 있게 알기 원한다면 우리가 주님의 입장에서, 우리가 바라보는 입장이 아니라 주님의 입장에서의 고난이 어떠한 것일까를 한 번 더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아버지와 함께 영원토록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 스스로 비우셨어요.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육체와 한계를 가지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친히 사셨습니다. 먹을 것이 없으면 배가 고픈 것이고요. 멀리 걸어가면 다리가 아픈 그런 연약한 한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 사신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죽음과 이 땅의 인간으로 태어나신 것, 이 두 가지 중에 어느 것이 더 낮아지신 것입니까? 십자가의 죽음보다 이 땅의 인간의 육신을 입고 태어나신 성육신, 이 두 가지 중에 어떤 것이 더 낮은 것입니까? 여러분, 십자가의 죽음보다도 사람의 몸으로 오신 그 성육신의 탄생이 주님의 입장에서는 더 큰 희생과 더 큰 사랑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좇아서 자기 부인의 십자가를 우리가 져야 되듯이 우리도 우리의 작은 성육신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크리스천의 성육신적인 삶은 바로 낮아지는 삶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몸소 본을 보이시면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낮아짐을 어찌 우리가 감히 성육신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러나 주님의 성육신 하신 그 희생과 사랑을 힘입어서 우리도 우리의 작은 낮아짐의 결단과 고난을 감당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독교인조차 여러분, 낮아지지 않기를 원하는 것이 요즘 세상입니다. 세상은 낮아지는 것을 피합니다. 그리고 높아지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님을 따라서 낮아지는 자리에 우리가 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낮아지지 아니하고 섬김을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섬김을 받으려 할 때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진리의 빛이 희미하게 될 줄 믿습니다. 진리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낮아지고 섬겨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몇 년 전에 크리스마스 그 시즌이 되면 캐럴 그 플래시 몹이라는 것이 인기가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 년 전, 이천십삼 년 그 연말에 그 부천에 있는 성만교회라는 교회에서 그 인근에 있는 재래시장에 가서 이 캐럴 플래시 몹을 한 동영상이 있습니다. 어, 재래시장에 보면 이제 사람들이 연말이니까 사람들이 붐비고 있죠. 그때 한 사람이 딱 남자가 나서서 어, 노래를 합니다. 근데 굉장히 노래를 잘해요. 아마 성악가인 것 같아요. 그 플래시몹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한 사람이 노래를 하기 시작하면 주변에 한 사람씩 한 사람씩 그 노래를 따라 불러 하면서 나중에 합창이 되는 것이 이제 플래시몹이죠. 근데 손님들은 뭐 신기한 듯이 구경을 하고 거기 상인들도 왜 이럴까 구경을 하는데 점차 점차 사람들이 불어나서 이제 합창을 하는 거였어요.
이 성도교회, 성만교회 그 이백 명이 함께 모여서 그 자리에서 재래시장에서 이제 합창을 한 것입니다. 정말 큰 감동은 그 합창도 감동이지만 그, 그것이 끝난 다음에 그 감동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 플래시몹을 마친 모든 성도님들이 그동안에 일주일 내내 장을 보지를 않은 거예요. 장을 안 보고 마트에 가지를 않았고 그때 플래시몹을 마치고 그 재래시장에서 거기서 장을 본 거예요. 그래서 될 수 있는 한 많이 물건을 사고 음식을 사고 장바구니가 터질 만큼 그렇게 물건을 거기서 산 거예요. 여러분, 날씨만큼이나 추운 그 시장 상인들의 마음 가운데 이 찬송과 더불어서 크리스천의 이 따뜻한 섬김, 낮아짐의 섬김이 그들에게 따뜻하게 남는 성탄의 모습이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주님은 성육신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기쁜 복음의 소식은 우리의 작은, 우리의 작은 성육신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전해집니다. 그 사랑을 통해서, 그 섬김을 통해서. 바라기는 우리 교회도 올 연말에 하나님 주시는 우리의 은혜를 우리가 나눌 뿐만 아니라 우리 이웃들에게 전할 수 있는 작은 성육신의 사랑의 섬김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러할 때 하늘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땅에서는 사람들에게 기쁨, 평안, 평안이리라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탄생을 기록한 그 성경은 마태복음이 있고 누가복음이 있습니다. 근데 이 두 성경은 다른 관점에서 예수님의 탄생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동방박사가 별을 보고 찾아와서 예수님을 경배하는 장면이 나오죠. 근데 누가복음에서는 여관에 머물 곳이 없어 마구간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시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예수님께서 그 있는 곳에 별이 멈추죠. 그리고 그것을 보고서 동방박사가 찾아와서 경배를 드리게 됩니다. 근데 마태복음에서는 그냥 탄생 장소를 집이라고 소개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그것을 구체적으로 마구간과 구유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기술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예수님을 이 세상의 구원의 왕으로 오신 그 예수로 소개하고 있고요. 누가복음에서는 우리와 동일한 육체를 입은 똑같은 우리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를 강조해서 기술해 놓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을 구원하실 구세주께서 냄새나고 더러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사람들도 거기서 태어나지 않죠. 근데 주님께서 온 우주의 왕이 그분에게 합당한 장소를 선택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가장 미천하고 가장 낮은 곳을 선택하셔서 그곳에서 태어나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께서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 가운데 오시고 이러한 모습으로 태어나신 것인가? 예수님께서 직접 자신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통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누가 가난한 자입니까? 누가 포로된 자입니까? 여러분, 환경에 묶이고 죄된 습관에, 인간관계에, 상처에, 그리고 물질에 매여 있는 자가 여러분 포로된 자가 아닙니까? 누가 눈먼 자입니까? 우리 육신의 눈에 보이는 것은 본다 할지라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자가 진정 눈먼 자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누가 눌린 자입니까? 여러분, 눌린 자는 사단의 힘과 유혹에 눌려서 하나님의 나를 향한 온전하신 뜻을 바라보지 못하는 그러한 자가 눌린 자이고, 사단의 속임수 가운데 눌려있는 자가 참으로 여러분 눌린 자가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이 땅에 오셨습니까? 여러분, 눌린 자를, 또 포로된 자를, 눈먼 자를 구원하고 다시 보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은 누구인가? 바로 나 자신임을 여러분 저희는 고백합니다. 내가 가난한 자이고 내가 눌린 자입니다. 내가 포로된 자입니다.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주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나와 동일한 몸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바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의 새해, New Year를 선포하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친히 우리 앞에 오신 분이 우리 주님 예수님인 것을 믿습니다. 저희 딸이 요즘에 얘기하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저희 식구가 다섯이라고 얘기합니다. 저희가 아들, 딸 둘에 저희 부부 넷이잖아요. 근데 다섯이래요. 어떡하라고. 자기에게 동생이 생겼대요. 동생 이름이 뭐냐면 졸리래요. 졸리. 근데 졸리가 뭐냐면 이 며칠 전에 산 자그마한 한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자그마한 물고기예요. 걔 이름이 졸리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엄마를 조르고 졸라서 드디어 처음으로 사게 된 펫이에요. 그래서 물고기를 사서 어항에다 놓고서 아들과 딸이 아주 지극정성으로 돌봅니다, 요즘에. 근데 지난 금요일 오후 며칠 전이죠. 저희가 가구를 정리할 일이 있어서 집안을 대청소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어, 가구를 정리하면서 이게 빈 책장 위에 어항을 이렇게 올려놨는데 좀 있다가 와장창 소리가 났어요.
어항이 완전히 깨진 거예요. 그러니까 책장을 이렇게 청소하느라고 제대로 개어놓지 못해서 그냥 올려놨는데 그것이 기울어지면서 그냥 와장창 깨지고 물바다가 된 거예요. 너무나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서 아주 정신이 없이 놀랐는데 그 유리가 깨진 파편이 그대로 있잖아요. 근데 저희 아들이 그걸 맨발인데 그냥 막 달려와가지고 그 졸리를 손에 안고 화장실로 냅다 그냥 가더라고요. 정신없이 가요. 그래서 저는 어디 다치는 데 없느냐 이렇게 하는데 이제 그 상황에서 조금 있다가 저희 아들 희재가 화장실에서 나오더니만 막 울어요. 졸리가 죽었어. 죽었대, 졸리가. 그래서 막 우는 거예요. 저희 딸도 막 울고 난리가 났어요. 그래서 아니 왜 죽었어? 왜 어떻게? 화장실에 가봤어요. 화장실에 갔는데 화장실에 가면 세면대가 있잖아요. 세면대 구멍. 구멍으로 이렇게 빠뜨린 거예요, 얘를. 그러니까 살리려고 이렇게 손에 갔다가 파닥거리는 통에 얘가 그냥 그냥 세면대 구멍으로 폭 빠진 거예요, 그냥. 이렇게 물, 수돗물을 틀어놨으니까 그냥 떠내려 간 거죠, 그냥. 어떻게 해요, 그 상황에서. <laughs> 저 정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망연자실하게 세면대 구멍을 가만히 보는데 깜깜해가지고 보이지도 않아요. 그래서 그때 할아버지가 같이 계셨거든요. 할아버지가 후레쉬를 가지고 오래요. 그래서 후레쉬를 가져와서 딱 이렇게 봤어요. 근데 봤더니 밑에 졸리가 있어요. 그 아래 퍼덕퍼덕거리면서 있는 거예요. 그 며칠 전부터 저희 그 세면대가 물을 틀면 잘 안 내려가더라고요. 근데 봤더니 거기에 조그마한 돌들, 자갈이 이렇게 끼어 있어가지고 막고 있었던 거예요. 거기 위에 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안 떠내려갔던 거예요. 퍼덕퍼덕거리고 있어요. 그래서 물을 이제 막 틀었죠. 걔도 숨 쉬어야 되니까. 숨 쉬려면 물 트는 거 맞죠? <laughs> 틀었는데 조그만한 거 이제 가느다란 걸 가지고 꺼내려고 아무리 애를 써도 꺼낼 수가 없는 거예요, 얘를 도대체. 깊이 있어가지고. 네, 이게 조금 있으면 이제 헐떡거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 분명히 죽을 텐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발만 동동거리고 이렇게 있었어요. 근데 그때 할아버지가 차로 가가지고 공구통을 딱 가지고 오셨어요. 공구통을 딱 가지고 오셔가지고 세면대 아래에 있는 관을 뜯기 시작했어요. 그 관이 이렇게 있잖아요. 관을 딱 뜯었어요. 그 밑에다 이제 양푼을 받쳐놓고 관을 딱 뜯으니까 거기에 있었던 졸리가 뚝 떨어진 거예요, 그 안에. 그래서 급히 물에다가 이제 딱 놓아줬죠. 딱 놓아줬는데 안 움직여요, 얘가. 늦었나 너무. 근데 한참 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더니 살아난 거예요, 얘가. 살아나자마자 헤엄을 치기 시작한 거예요. 그때 저희 딸이 막 또 으잉 하고 울어요. 그래서 왜 울어 또? 그랬더니만 너무 기뻐서 울어. <laughs> 졸리가 살아나서.
여러분, 이 사건이 저희 아들한테도 큰 교훈이 됐으리라고 저는 믿어요. 왜냐하면 급할수록 침착하게, 그죠? 그 순간에 살리려고 갔는데 큰일 날 뻔했잖아요. 그러니까 캄 다운하는 것이 지혜라는 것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배웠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작은 생명 하나가 살아남을 통해서 저희 온 식구가 너무나도 기뻤고요, 감격했던 하루예요. 정말. 제가 어제도 밤중에 여왕을 가만히 지켜보면서 얘가 잘 있나 이렇게 살펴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막 헤엄치고 있으면 기쁜 거예요, 마음이. 여러분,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주님께서 빛도 없는 깜깜한 구덩이 아래 떨어져 헐떡거리고 있는 인생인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나신 것입니다. 나를 살리기 위해서, 나를 건지기 위해서, 세상을 구원하실 구원자, 우리의 왕, 아니 나의 구원자 그분이 친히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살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나를 살리시고 감격하시는 그분의 가장 큰 기쁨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에요. 나를 살리신 것이 그분에게는 가장 기쁘신 것이에요. 나로 인해서 너무나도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신 그분, 그 예수님을 오늘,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뜨겁게 만나 뵙기를 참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 누가복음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 말씀을 보면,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차서 첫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누였으니 이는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다. 여러분, 빛이, 예수님의 빛이 어둠 가운데 비쳤습니다. 그런데 어둠이 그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가 세상에 계셨음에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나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합니다. 그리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무관심 가운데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을 영접하고 환영하는 가운데 그분이 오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냉대함 가운데 그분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에요. 강보에 싸여 누이셨습니다. 있을 곳이 없으십니다. 어떤 산모가 진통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갔는데 그만 병원에 가서 병실로 들어가기도 전에 병원 엘리베이터 안에서 이제 출산을 하게 됐어요. 근데 출산한 이, 이 산모를 그러니까 너무나도 부끄러워하는 것을 보고서 이 간호원이 위로를 합니다. 위로하면서 염려하지 마세요. 너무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몇 년 전에는 병원 마당에서 분만한 산모도 있었어요. 그 위로를 했어요. 그러니까 산모가 울음을 팍 터뜨리면서 그게 바로 나였어요. 이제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도 태어나신 이 장면도 너무나도 급박합니다. 다시 보여주세요. 있을 곳이 없으십니다. 여관에 있을 곳이 없음이로다. 아들을 낳았는데 강보에 쌉니다. 여러분, 급하게 아들을 낳기 때문에 아기를 쌀 고운 세마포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냥 포대기와 같은 강보에 예수님이 싸이시고 또 구유에 누이셨습니다. 구유는 어디 있는 곳입니까? 바로 마구간이죠. 소와 말이 있는 마구간, 거기서 해산을 한 것이에요. 있을 곳이 없으셨어. 가축의 여물을 먹는 이 먹이통, 먹이 찌꺼기가 그대로 묻어있고 지저분하고 냄새가 나는 그 구유에 주님께서 지금 누워 계십니다. 여러분, 사람을 구원하러 오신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아들에게 우리가 최초로 준 선물은 구유이고 마지막으로 드린 선물은 십자가입니다. 처음과 마지막에 주님은 철저하게 냉대받으시고 철저하게 우리로 하여금 우리로 버림을 받으신 그분이십니다. 여러분, 만왕의 왕이 세상에 오셨지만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도다. 왜 세상은 아기 예수를 영접하지 아니하고 있을 곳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태어나도록 그분을 우리가 밀어내었는가? 여러분, 그것은 왜 그런가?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다른 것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호적하러, 황제의 명령에 따라서 호적하러 온 사람들이 이미 모든 방들을 가득하게 채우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는 방이 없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세상도 크리스마스 대신에 해피 홀리데이가 가득합니다. 예수님이 있어야 될 그 자리에 예수님이 있지 아니하고 그 방을 산타가 차지하고 있는 것이 요즘의 현실입니다. 복음의 말씀이 전해될 그 자리에 오히려 세상의 마케팅과 상술이 판을 치는 지금이 예전과 다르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여전히 예수님께 드려야 될 빈방은 점점 사라지고 점점 그것으로 인해서 예수님을 마구간으로 밀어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들어오셔서 우리와 함께 교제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마음의 방이 이미 다른 것으로 가득하게 채워져 있습니다. 주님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주님께서 들어오실 자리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의 방에는 지금 무엇이 채워져 있습니까? 이천 년 전에도 모든 방들이 가득 이미 채워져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속에 세상적인 욕심으로 세상적인 꿈들로 가득 채워져서 오히려 주님을 여전히 우리 마음속에서 밀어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는 빈 방이 있으십니까? 주님께 드릴, 주님을 모실 수 있는 빈 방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만약에 목자들이 베들레헴으로 올라가서 마리아와 요셉은 보고 말구유는 보았지만 정작 보아야 될 아기 예수를 보지 않고 이 목자들이 돌아갔다면 어떻겠습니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들이 간 목적이 아기 예수를 보기 위해서 갔기 때문에 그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러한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수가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일 예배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또 봉사를 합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그 어떤 다른 것 이전에 예수님을 만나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우리 마음이 채워져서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가는 것이 우리 예배의 진정한 목적입니다. 근데 그것을 보지 아니하고 아기 예수를 만나지 아니하고 우리가 만약에 예배의 자리를 떠난다면 여러분, 가장 아파하실 분이 누구시겠습니까? 주님이 가장 아파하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을 만나 경배하기까지 우리의 참된 예배는 드려진 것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예배를 통해서 주님을 직접 만나는 그런 예배 되기를 소원합니다. 매주일 우리가 예, 베들레헴으로 올라와서 아기 예수를 만나 뵙고 경배하며 찬송하며 그분이 주시는 것으로 인해서 우리 마음을 가득하게 채울 수 있는 그런 참된 예배자로 우리 모두가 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성탄 예배는 하늘의 수많은 천군 천사들의 찬송 속에서 이름도 없는 목자들이 함께한 예배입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아니하는 들판에 있었던 목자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초대하셔서 그들의 경배 가운데 첫 예배를 드리고 그 예배를 기뻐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아기 예수가 누이신 구유 앞에 무릎 꿇는 그 기쁨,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원합니다. 다른 어떠한 것보다도 예수님 앞에, 그 구유 앞에 무릎 꿇는 그 기쁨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그것으로 채워지게 하여 주셔서 아기 예수님을 만나고 찬양하고 경배했던 그 목자들의 그 기쁨이 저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와주옵소서. 그런 참된 예배와 경배를 드릴 수 있는 오늘 예배, 또한 예배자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할 때 성경에서 약속하신 말씀 그대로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늘의 영광과 이 땅의 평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예배의 축복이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의 작고 보잘것없고 더러운 나의 구유 같은 이 마음에 주님을 모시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내 안에 들어오시기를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 낮아짐을 오히려 기쁨으로 감당하시며 저희에게 찾아오신 줄로 믿습니다. 비록 누추하지만, 비록 죄된 모습으로 너무나도 더럽지만 제가 주님 앞에 저의 마음의 구유를 드리오니 주여 이곳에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참되게 예배하길 원합니다. 세상의 것들로 가득 채워진 저의 마음을 비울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옵시고 온전히 하늘의 것으로 채워지는 은혜 예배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유 앞에 무릎 꿇는 기쁨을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육신하신 예수를 기쁨과 간절함으로 우리 안에 모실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비우는 오늘 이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오심을 믿습니다. 하늘의 것으로 채워주심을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을 모시고 아버지 하나님으로 주님으로 인해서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